미친놈아! 무슨 계엄이야? 똑바로 확인해봐.
술 먹었냐? <laughs> 뭐 이런 거죠.
너 술 먹었어, 이 새끼. 야근자가 이 새끼야, 임마.
<laughs> 네.
너 맨날 내가 반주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이 자식.
아, 연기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청와대 출입기자가 된 지 일주일 됐어요. 근데 가자마자, 매불쇼에서 가장 먼저 공개하고 저희가 이제 그 이어서 보도를 해드렸는데, 그 계엄 선포가
네.
네. 녹화. 네.
생방송이 아니었다.
네, 네.
네.
녹화였다.
네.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계엄 해제도 생방송이 아니라 녹화였다. 그러면 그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제가 방송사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20년 동안 맨날 했던 게 생방송이냐 수중계에 의한 녹화냐 뭐 이런 것들 가지고 항상 이렇게 의사결정을 했어야만 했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그게 중요한 이슈거든.
네.
중요한 문제거든. 근데 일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는 이게 녹화인지 생방송인지 그렇지, 구분하기 좀 어려워요.
알게 뭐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이게 생방송이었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우리가 알기로는 12월 3일 10시 23분에 계엄이 시작이 된 거야.
네.
생방송으로. 그리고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를 지금 유발하고 있는 거예요. 내란 수사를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 왜냐하면 자, 한번 어떤 상황이냐면 SBS 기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제 기사인데요.
한덕수 이상민 계엄 회의 후 11분간 문건 검토.
자, 지금 CCTV가 공개되면서 블랙박스가 공개가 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12월 3일 국무회의를 이제 얘들이 가짜로 했어.
네. 네.
예.
5분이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2분이래.
네.
그나마 이제 요게 유일한 저들의 알리바이야. 그런데 그 2분의 알리바이가 어떻게 된다고요? 자, 요거.
네, 국무위원 회의는 밤 10시 16분 시작해 10시 18분, 2분 만에 종료됐습니다.
자, 국무위원회의가 열렸다고 주장하는 거야, 지금 얘들은.
네.
2분이지만 지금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유일한 자신들의 버팀목이야.
네.
근데 시간이 언제부터 언제라고요?
밤 10시 16분부터 밤 10시 18분.
부터? 네.
네.
그러면 자, 이게 국무회의로서 유효성을 가지려면 물론 정족수도 중요합니다만 이 국무회의가 열리기 전에 내란 쿠데타가 선포됐으면 안 되잖아.
네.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지. 여기 16분에서 18분 사이에 자기들이 국무회의 의결을 하고 나서 선포를 했었어야 되잖아.
<laughs>
네.
근데 선포된 시점이 우리는 16분에 해서 18분에 종료된 다음에 23분에 생방송으로 나갔으니까 이 시간 순서에 따라서 아, 이게 적어도
네. 5분 정도에. 네.
외적으로는 요건을 갖추었구나.
네.
그렇게 보여지는 거잖아.
보여지는데, 처음에는. 네.
네네.
네.
18분에 끝나서 후다닥 내려가서 1층에 있는 브리핑룸에서 생방송으로 5분 뒤에 선포했다.
선포. 네.
생방송이라고 우리는 믿었으니까 이 알리바이를 가지고 문제제기를 하지 않았던 겁니다.
네.
그런데 뭐라고 그랬죠 제가? 녹화라고 그랬잖아.
그렇습니다.
자, 그럼 녹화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방송국에 다년간 제가 짬밥 먹은 결과 요런 최소한의 절차가 필요해요. 방송사에서 생방송이 아니라고 그랬어.
네.
생방송이면 그 전에 스탠바이가 돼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대통령실에서 영상을 하나 던져줬어.
네.
테이프를 옛날로 따지면 테이프를 하나 던져준 거야. 자, 그럼 테이프가 딱 왔어.
네.
그러면 <clears throat> 테이프를 가장 먼저 받는 사람이 송수신실의 그 진행 PD야. 그러면 이 사람이 뭐지?
PD가 먼저 받고
뭐지? 하고 일단 봐야 될 거 아니야.
영상을.
어?
네.
영상을 보는데 한 몇 분 걸리지? 송수신실에서 한 10분 걸린다고 칩시다. 아주 빠릿빠릿한 사람이야. 자, 그럼 보니까 우와, 이 계엄 선포네? 큰일 났네? 그럼 누구한테 전화해? 야근 당직 데스크한테 전화해요.
네.
보도국의 야근 당직자한테.
네.
네.
자, 야근 데스크 요거는 차장급이야, 차장급. 차장 또는 부장급. 응? 그러면 이런 큰 사안은 자기가 의사결정 못해요.
그러겠죠.
그럼 야근 데스크는 국장을 깨웁니다. 그럼 국장한테 전화하기 전까지 자기가 한 10분 잡아먹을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럼 국장한테 전화해. 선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저 윤석열이 계엄한다고 지금 우리한테 테이프를 보내왔어요.
음.
영상을. 어? 야, 이 새끼야, 너 임마 뭔 소리야. 미친놈아! 무슨 계엄이야. 똑바로 확인해봐.
술 먹었냐? <laughs> 막 이런 거죠.
너 술 먹었어, 이 새끼. 야근자가 이 새끼야, 임마.
네.
너 맨날 내가 저 반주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이 자식.
아, 연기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선배. 아, 진짜요. 제가 봤다니까요. 지금 옆에 애들이랑, 이상호 저 차장이랑 저 애들 같이 지금 돌려본 거예요. 야, 이거 얼마나 중대한 사안인지 알아? 빨리 대통령실 확인 전화, 임마. 새끼. 확인 전화하고 다시 보고해. 막 이런단 말이야.
예, 예.
네.
이 정도 크로스 체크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렇네요.
그렇죠.
내가 봤을 때 한
네.
예.
15분 걸린다고 봐야 돼.
음.
네.
그러면 지금 저 대통령실 전화도 안 받고요. 지금 제가 그래서 다른 쪽으로 확인해 봤는데 맞답니다. 제 지금 뭐 제 후배가 정진석이랑 비서실장이랑 친구인데 맞대요 지금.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막 난리가 났답니다 그쪽도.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네, 네.
예, 예,
자, 그러면은 국장, 아 씨발 큰일 났네 이거. 야, 지금 빨리 저 라이브 준비, 라이브 준비해, 생방 준비해라고 이제 지시를 받는데 들어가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호떡집이 되는 거야.
예.
그거는 우리 권민정 아나운서가 잘 아시겠지만 야근 데스크가 그때부터 전화를 막 돌립니다.
네.
아나운서 깨워야 돼.
예.
어?
네.
아나운서 10시쯤에 내가 전화를 받은 것 같아 지금. 그리고 10시에 뭐 하고 있습니까 아나운서?
<laughs> 분칠하고 있지 않을까요?
어? 아직 마감 뉴스까지는
예.
네.
남았으니까 보통 이제 라디오 정도만 남은 상태면 메이크업 지웠을 거라고.
네.
그죠?
네. 눈썹이라도 그리겠죠, 입술이나.
맞잖아. 우린 다 알지.
<laughs>
라디오 하면서 이렇게 분장하고 들어가는 사람 누가 있어.
네. 없죠, 화장. 없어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또 메이크업 하러 내려가야 돼. 분장실로. 어? 자, 아나운서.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빠른 아나운서도 20분 걸립니다. 20분.
<laughs>
자, 야근 기자 불러야지. 응? 기자 출연시켜야 될 거 아니야.
네.
예.
근데 청와대 기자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어?
네.
그럼 얘가 들어오는데 한 20, 30분 걸리지? 어? 스탠바이 하고 있겠어? 뭐 자빠져 자거나 그러겠지. 40분 걸릴 수 있어, 40분. 어? 자, 전문가 섭외해야지. 어? 서강대 모 교수님부터 시작해서 이거 계엄 날짜 알았나?
네, 네.
이거 계엄 나면 부를 사람 명단 이렇게 적어놓지 않잖아.
음. <laughs>
<laughs>
어? 그럼 이거 1시간 걸려, 1시간.
그렇네요.
그렇죠.
그 다음 진행 PD. 어? 진행 PD가 스탠바이 안 하고 있지. 마감 뉴스나 그 다음
다른 일 하고 있죠. 네.
음,
없지. 그러면 또 이제 식자실. 식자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하단 자막부터
음.
맞아요. 네.
시작해서
네, 네.
편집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또 CG실에다가 어깨걸이 만들어야지.
네.
뭐 이거 DV라고 하는 걸 판단 말이야.
음, 음,
이거 우리로 따지면 썸네일 같은 것도 만들어야 돼. 어? 이거 하는데 한 30분 걸려요. 아무리 빨리 해도. 어? 그 다음에 카메라 불러야지. 어? 조명팀 다 깨워야지. 진행할 엔지니어 있어야 되지. 이런 사람을 최소 한 20명 돼. 20, 30명의 방송팀을 꾸려서 스탠바이를 시키는데 그날 방송 속보가 제일 먼저 나간 게 JTBC 였을 겁니다.
네.
아마.
어, 음, 예.
빠릿빠릿한 거야. 그러니까 JTBC가 잘하는 거야. 그리고 아마 MBC. 뭐 이런 순서였을 겁니다. 대충.
음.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드렸냐면 방송 준비에 돌입하려면 최소 아무리 빨라도 30분 정도 필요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네.
좀 전에 이제 나열해 주신 걸 다 집약해도, 축약해도.
그렇지, 아주 빠릿빠릿하게 잘 돌아가는 회사일 경우.
예, 예,
자, 그러면 자, 우리가 10시 23분에 우리가 생방송이라고 오판하고 있었던 녹화 방송이 on air가 된 걸로 우리는 기점을 잡고 있어.
네.
그러면 여기서 30분을 최소한 빼줘야 돼. 그러면 방송사로 테이프가 전달된 거는 9시 50분쯤이라고 하고.
네,
자, 9시 50분쯤에 그 테이프가 도착했단 말이야, 영상이.
예.
자, 그러면 다시 역순으로 돌아갑니다. 9시 50분에, 이건 진짜 빨리 했을 때,
네.
음, 음,
진짜 빠른 거예요, 정말.
9시 50분에 영상이 각 방송국에 도착하도록 하려면 KTV에서 KTV가 쐈거든 그때.
예.
요 사람 다 특검 조사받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음.
음.
KTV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불법성이 있어.
어.
왜? 전속 카메라맨이 찍은 거를 KTV가 받아서 송출한 것인데 KTV가 송출할 당시에는 이게 불법적인 계엄 선포 영상이라는 걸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예, 알았겠죠.
이 사람은. 우리가 내란 내전 상황도 아니고 전쟁 상황도 아닌데 이거를 송출하래.
당연히 알았겠죠. 음.
그럼 나 같으면 내가 송출 못합니다.
예.
날 여기서 총을 쏘더라도 나는 이거 불법적인 계엄 선포 못해.
음.
동조 못해라고 저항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정상적이라.
네.
부역했잖아. 똑같은 논리로 국회의원 끌고 나오라고 하는 명령을 우리 특전사는 거부했잖아. 그 특전사는 거부했는데 KTV 거부 안 했잖아. 이 사람은 사법처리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음.
똑같은 논리로. 자, 그런데 9시 50분에 각 방송사로 이게 도착하게 하려면 9시 20분부터 송출 시작했을 거라고.
네.
근데 제가 취재해 보니까 한번 다운됐대.
아,
음.
한번 보내다가.
네.
이게 천우신조야, 이게.
네. 음.
하늘이 도운 거야. 만약에 한 번에 딱 송출이 됐으면 방송 시간이 23분보다 더 빨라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응? 그러면 군인이나 훨씬 더 계엄 병력들이 일찍 도착했을 수도 있겠지.
네.
음.
응? 여하튼 간에 9시 20분으로는 추정합니다. 응? 그러면 이 KTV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팩트예요.
네.
음.
KBS에서 이걸 확인해 준 거야.
네.
난 KTV가 아니라 KBS라고 취재를 했거든. 그래서 KBS가 녹화했다 이랬더니 KBS가 아니라며
음.
음.
KTV가 했다라고 공식적 입장을 냈기 때문에 이게 그동안 취재가 안 됐던 부분이 팩트가 확인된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KTV가 9시 20분에 송출한 것이고, 그러면 KTV가 요렇게 요새는 테이프 안 쓰고 요거 다 쓰잖아요. 카드로 KTV 중계 PD한테 대통령실로 나와 있던 불러서 온 거야. 대통령실에서. 누가 불렀는지도 확인해야 돼요.
네.
요렇게 카드를 건넨 사람은 대통령실 전속 카메라맨이야.
음.
음.
그러면 9시 20분에 건네려면 몇 시부터 녹화를 했을까? 저는 최소한 9시라고 생각해요.
네.
한 번 또 씹었을 거 아니야, 윤석열이.
음. 그렇죠. 뭐 보고 읽다가 또 틀리고 막 그랬을 거 당연히 그랬겠죠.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뭐 생방송이면 모르겠는데 녹화하면 다시 한번 가자 이랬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전속 카메라맨 9시 무렵에 촬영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 자, 여러분 9시 50분에 방송사에 가려면 9시 20분에 KTV에서 쐈어야 되고 9시에 촬영했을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10시 뭐라고 아까? 10시 18분에 2분짜리 국무회의 끝냈다고 그랬잖아.
회의가, 네.
그러면 1시간 20여 분 전에 이미 촬영을 한 거야.
음,
그리고 그거를 방송하기 위한 프로세스가 이미 시작이 된 상태였던 거야. 컨베이어 벨트가,
어, 돌아가고 있었네요.
음.
신문 컨베이어 벨트가 돌아가고 있었던 거야.
네.
신문으로 따지면.
음, 네.
그럼 어느 시점을 그 소위 말하면 포고문의 공개라고 볼 것인가 라고 하면 윤전기 돌아갈 때부터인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9시부터 이미 시작한 거야. 내란 선포가.
네. 네.
음.